네, 안녕하세요, 삐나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할 거는 도어즈 RP, 도어즈 롤플레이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배지와 Easter egg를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시작하자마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1번 열쇠를 얻을 수 있어요. 여러분 이거 다 아시죠? 구석으로 들어가면 나오는 거. 여기 있는 거미도 한번 봐주시고, 자, 그 다음은 도어즈에서 미공개된 아이템, 바로 이 십자가죠. 이 십자가가 도어즈 챕터 2에서 나온다는 바로 그 아이템입니다. 근데 이게 사용은 안 돼가지고 살짝 고개를 숙여서 보면은 여기 십자가의 왼쪽을 볼 수 있죠. 아직은 사용은 안 되니까 뭐 그냥 들고만 있읍시다. 자, 이제 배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 지금 보면은 배지가 하나도 없어요. 이렇게 배지가 하나도 없지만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첫 번째, 곧 나쁜 일이 생깁니다. 이 배지를 얻으려면은 일단 요 아래 맵 버튼을 눌러서, 자, 여기 시크의 복도, 시크의 복도로 순간이동하면은, 어머나, 자, 이제 달려야 됩니다. 시크는 없지만 달려야 돼. 잠시만, 나 이제 봤는데 이거 왜 여기 스마일러가 있냐? 안녕하세요. 이 십자가 보면 아무 생각도 안 드시나요? 뭔 생각 안 드신가? 십자가. 갑자기 막 성불하고 싶다거나 그런 생각 안 든가요? 자, 42번 방. 자, 문 열고. 아유, 뭐가 이렇게 질겨. 어? 아, 좀 들어가게 만들어주지, 이거. 어? 아, 잠깐만. 나 못 들어가는데, 이거? 아, 잠시만요. <laughs> 그거 좀 지나가기는 해주시지 않겠습니까? 아, 안되겠다. 이것만 안 쓸라 했는데. 영감 미안해요. 시크. 시크로 간다. <laughs> 옹이! 잠깐만, 시크로도 못 가는 거야? 아니야, 그런 거 있을 수가 없어. 됐다. 시크 몸 비비기. 오! 아, 잠시만요. 좀 지나가게 좀 만들어주지, 이거. 가자. 아니, 뭐, 갑자기 만세를 하고 있어, 시크야. 뭐 대한독립 만세야? 뭐야? <laughs> 자꾸 만세를 하시는 우리 귀염둥이 시크. 자, 43번 방으로 들어온 뒤에 다시 이걸로 바꿔드리겠습니다. 다시 제 캐릭터로 바꿔드릴게요. 됐다. 자, 그리고 이쪽 43번 방 들어왔잖아요. 이렇게 두 가지 갈림길이 있는데 왼쪽 아니고 정면 아니고 이 오른쪽으로 가보세요. 이렇게 오른쪽 가면 이렇게 문이 뚫려 있는데 <laughs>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하면 파랑색 약간 비밀의 장소가 나오면서 노랭이 해피가 나오는데 이렇게 깜놀하면서 죽습니다. 왜 죽는지는 나도 몰라요. You died to Smiley. 스마일리를 만나서 죽었군요. 네, 이거는 이제 제가 자막으로 이제 달겠습니다. 뭐라 하는지. 자, 여기는 무려 부활이 공짜예요. 자, 이렇게 첫 번째 배지를 얻었고요. 제가 한번 써볼까요? 자, 몹 눌러서 어디냐? 업적. 업적 달성. 어머나 소리 시끄러워라. 어머나 눈 아파. 자, 이렇게 러쉬보다 더 괴상하게 생긴 우리 스마일리. 그 주변 이게 이펙트 이거 너무 눈 아픈데? Sound toggle.
이게 이 노래가 그거죠? 그 팩맨 노래. 자, 또 이제 틀딱이라 그런가 이 팩맨 노래를 아주 잘 알죠. 생긴 것도 약간 팩맨 비스무리하게 생겼는데 캐릭터가. 자, 여기서 점프 토클 깜놀주의. 어머나, 나 눈 감아야겠다. 응, 나 눈 감아서 데미지 없었어. 자, 이렇게 첫 번째 배지 클리어. 자, 그 다음 두 번째로 설명할 거는 작은 트롤링. 네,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은, 자, 여기 맵 버튼을 눌러서 맨 아래에 있는 커스텀 맥도어즈에 갑니다. 먹을 수 있는 유일한 장소입니다. 순간이동하면은 불이 꺼진 한 식당에 도착하는데요. 이거 뭐 방 이름은 맥도어스. 여기서 이제 나가지 못하고 이렇게 식당처럼 꾸며놓은 곳인데 여기 뭐 보면은 글자가 있어요. 맵도어즈 제작자 뭐 어쩌고저쩌고 숄라숄라. 탁자를 지나서 주문대로 갑니다. 왜 햄버거 시키러 왔으면 햄버거를 먹어야죠. 메뉴가 뭐 있나? Silence Heat, Depth Mix, Sick Heat, 뭐 Glitch, Ambush. Glitch가 ambush가 fries가 됐네? 그러니까 프라이가 됐네, 프라이. 코카콜라, 워터, 판타, 스프라이트. 음료수는 제대로 있다. 아, 근데 죄송한데 여기 주문 안 받아요? 저기요. 저기요, 주문 안 받아요? 뭐 하시는 거야? 아니, 손님이 하는데 지금 주문 안 받고 뭐 하는 거야, 지금? 자, 살짝 돌아가서 여기 들어가 줍니다. 아, 이 문이 아니구나. 왼쪽으로. 왼쪽으로 돌아서 여기 맥도어즈 식당으로 들어갑니다. 그 전에 잠깐 아이템 좀 털겠습니다. 안 열려. 점검을 수시로 하는가 보다. 자, 이렇게 보면 식당이 있는데 여기 화로도 있고 냉장고 있고 이렇게 꾸며놓은 것, 그냥 이거 재미삼아 꾸며놓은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 빈 접시를 가서 클릭을 하면은 갑자기 사이렌이 울립니다. 울려라 사이렌, 밤의 물꼬리에. 갑자기 눈부셔. 갑자기 어떤 굉음이 들리면서 화면이 뿌얘져요. 노란색으로. 걱정하지 마세요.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. 아무것도 안 나오긴 개뿔. 바로 죽습니다. You die 하면서 오! 실수로 핵을 작동시킨 것 같군요. 맞습니다, 여러분. 사실 접시가 핵 스위치였어요. 이 스위치를 누르는 순간 당신은 방사능에 오염됩니다. 그건 정말 안타깝군요. 이 버튼의 혼란스러운 모습에 대해 죄송해요. 사죄에 대한 보상으로 <laughs> 아이템을 줬나 보네. 그 배지를 줬나 보다. 접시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기능이 없는 <laughs> 조명이 있는 핵버튼입니다. <laughs> 사실 접시가 아니라 핵버튼이었어요. 그 작은 트롤링을 하면 좋을 것 같아.
특별한 트롤 변신. 사죄에 대한 보상으로 트롤 변신을 주겠습니다. 라는 뜻인가 봐요. 주 개발자 스폰지. 개발자가 스폰지밥이었네. 자, 이렇게 하면은 clear. 자, revive 버튼을 눌러서 다시 map을 가보면 배지가 하나 생겼어요. 밑에 업적 달성. 이 업적 달성한 키를 한번 볼까요? 요요요요요. 요요요. 아니, 이럴수가. 진짜 트롤이었어. <laughs> 뭐 이런 신박한 트롤이 다 있냐. 예예예예 요요요요요. 자, 여기서 one sound toggle을 눌러보겠습니다. 배경음이 하나 더 추가되네. 들리죠? 자, 이거 맨 처음 one sound toggle을 끄고 sound toggle을 다시 켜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누르면 소리가 꺼지고 one sound toggle을 다시 눌러볼게요. 아, 이렇게 그 약간 작은 BGM이 틀어주고 one sound toggle은 여기 sound toggle까지 키면은 아주 시끄러운 트롤이 완성됩니다.